이곳은 서울 외곽 상하이 정무문. 진진은 사부의 사망 소식에 급히 돌아오는데 흰색 교복이네. 부담스럽.
今年出殡都送病去了。
拿把伞来。
이미 다 젖었지만 우산을 쓰고 가야 하는 멋쟁이야. 관은 땅속에 묻히고 달려와 울부짖는 진진을 기절시키는 대사야. 얼룩나무니까요. 멍하니 사부의 사진을 바라보는 진진.
吃点泡饭吧。
약혼자 리아의 설득에도 식음을 전폐하고 밥 먹으라는 사형의 말에 죽음을 해명하라며 소리치는데,
胃病会不会死人？你要告诉我，
그래도 형인데 너무하네.
他一定是死的好冤枉。
장례식이 끝나자 홍구도장의 스즈키 관장은 동화병부라 쓰인 현판을 보내고 현피 들어왔네요.
不许动手！
대사형은 사부의 뜻에 따라 대결을 하지 않기로 하는데 형님 고운 얼굴에
不要动火。走。
자존심에 스크래치단 진진 홍구도장을 찾아가고
找你们馆长铃木宽，
馆长不在，你找他有什么事吗？
有点东西还给他。
쓰레기는 자기 집 앞에 버리는 게 원칙이죠. 가발 쓴 일본놈이 나서지만 곧바로 쓰러지고 수련이 많이 부족하네요. 기합소리로 기선제압한 후 상의탈의. 미친듯이 쓰러지는 녀석들. 눈에서 레이저 나오겠네요. 중간 보스 등장. 아저씨 겁먹었는데?
中国人不是病夫。
전설의 손짓.
吃。
소식을 들은 스즈키는 쫄리는지 부하들을 시켜 정무문에 복수하라 명령하고 사고뭉치 진진은 공원 앞을 지나다 중국인을 무시하는 경고문에 염장지르는 일본인을 쓰러뜨립니다.
그 시각 정무문에 들이닥치는 홍구도장 패거리 말을 하고 때려.
哎，你怎么打人了你？
막 나가는 녀석들은 사부님의 영정사진을 건드리고 3일 내에 진진을 내놓으라는 말을 남기고 돌아갑니다. 사고친 진진이 돌아오고 예상과는 다르게 순순히 잘못을 인정하는데 싸가지 없이 고개만 까딱. 진진을 내줄 수 없었던 대사형은 떠나라 명령하고
我不走，不想连累大家。是不是因为这样？明天就给我走！
자책하며 앉아있는 진지의 슬픔이 저에게도 전해지네요. 수상한 소리에 집안을 수색하던 진진은 풍집사 주방장의 대화를 듣게 되는데, 두 사람은 일본 앞잡이 호선생에게 돈을 받고 음식에 독을 넣어 사부를 죽였죠.
你是日本人？是的，霍元甲的命。哎，
꼭지가 부끄러운 일본인 주방장은 사망,
冯管事，出来！你为什么要害死师傅？
홍구도장에 붙은 풍집사도 죽여버립니다. 다음날 독이 든 과자와 쪽지를 남겨 사부님의 사망 원인을 밝힌 진진은 살인자 2명의 시체를 전봇대에 걸어두고 떠납니다. 어떻게 걸었? 갈데 없는 진진은 사부의 묘에서 숙식을 해결하고 있는데 아주 잘 먹고 있는 것 같네요. 그를 찾아온 리아, 호이오시카는 약혼자에게 정무문으로 돌아가자 하지만 사형과 사제에게 폐를 끼치기 싫다며 손을 흔들며 작별을 고하죠. 그러다 눈이 맞은 두 사람은 키스하고 할 일을 마치면 함께 떠나자 합니다. 키스했으니까 책임져야지.
去我们自己喜欢的地方。
상하이에서 새를 과시하고 있는 요시다는 일본 요리집에서 비키니 입고 훌라 춤추는 개, 이게 맞는 건가요? 어쨌든 거하게 취한 호선생은 개가 되어 인력거를 부르고 일본 유학시절 알바 좀 해본 진진은 호선생을 으슥한 곳으로 데려가는데 스즈키 관장이 독살을 지시했다는 답을 듣고 때려 죽입니다.
为什么你要逼我？
호선생을 이는 스즈키는 경찰을 불러 닥달하지만 증거가 없는 상황.
我们在手续上可不能这么办。
도장을 나서는 형사는 오늘의 운세를 보기 위해 신문을 사는데 형이네요. 스즈키 외출을 지켜본 진진은 이번엔 전신전화국 직원으로 위장해 홍구도장에 침입하고 도장에선 때 아닌 차력시험이 한창인데 우리 동네 5일장에서 약 팔면 잘 팔리겠네요. 관장의 전화기도 수리하는 진진.
陈真的本事不止他的米东拳，他出招之快，摸都摸不着。
사람 무한하게. 스즈키는 정무문을 치기 위해 부하들을 보내고 홍구도장에 쳐들어간 진진은 불필요한 살생을 하지 않기 위해 녀석들에게 달아나라 하는데
走，走，滚！滚！
다시 나타난 중간보스. 정원에 있는 녀석들을 쓰러뜨리자 러시아 차력사가 나서고, 진진의 빠른 몸놀림과 가벼운 타격에 데미지가 쌓여가는데, 남은 건 최종 보스 스즈키. 2x2는 거기서 왜 나오는 건가요? 진진의 분노의 킥. 홍구도장의 습격을 받은 사제들은 대부분 사망하고, 일본 영사와 중국 영사는 진진을 체포하기 위해 정무문으로 들어가는데,
只要你马上把陈真交出来，
찾고 있는 진진은 창문으로 들어오고 사제들이 잡혀갈 위기에 처하자 앞으로 나섭니다.
快，陈真在这儿。我少读书，你不要骗我，是不是我陈真走出去，精武馆就不会受连累？是不是？
我可以向你保证。
我陈真杀人偿命。是是是。
이 영화는 1972년작 정무문입니다. 감독은 나유, 출연 이소룡, 묘가수, 전풍, 위평오, 나유, 하시모토 치카라, 임정영, 성룡, 원표, 풍군맹, 로버트 베이커, 원화. 제작비 10만 달러에 전세계 1억 달러 이상의 수익을 거뒀으며, 미국에서 밀려드는 관람객에 상영을 미뤄달라 부탁할 정도로 폭발적인 인기를 누렸습니다. 어린 시절 저뿐만 아니라 모든 소년들의 동경의 대상이었고, 그가 사망하자 전설이 돼버린 남자 이소룡. 탄탄하고 다부진 몸, 온몸을 꿈틀대는 잔근육, 가슴이 뚫리는 듯한 기합소리, 쌍절곤을 우주에서 가장 멋지게 돌리는 남자. 그가 정진한 무술이 실전이든 아니든 그는 제 인생에 각인된 액션 배우 중 가장 큰 영향을 준 인물입니다. 형님의 가장 큰 매력이라면 호쾌한 기합과 절도 있는 타격기, 쓰러트린 적을 향한 거만한 시선 처리를 할 수 있는데, 다른 배우가 연기했다면 유치하고 닭살돋아 볼 수 없었을 장면을 압도적인 카리스마로 간지 넘치는 장면을 만들어냅니다. 마지막으로 머리가 깨지더라도 쌍절곤을 돌리던 어린 시절을 떠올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이상 정오비디오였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